아, 어떻게 형 좀 가시라고 그랬는데요.
얘를 남겨놓고.
아, 그럼 어떡합니까, 형님? 어떻게 해요?
형 그냥 가세요. 등쳐 먹고 사세요. 형 그냥 등쳐 먹고 사세요.
게리야!
형 그냥 가시라고요.
다음 주에 보자!
아, 형!
다음 주에 보자!
아, 형! 대성아!
예, 형!
형, 이거 런닝맨 놀이 할 사람 여기 붙어라 그거 같아요.
이게 뭐예요, 형? 이거 뭐.
너는 정말 이거야.
아, 그래요?
이렇게 될 거니까. 하나, 둘, 둘.
형님! 야, 게리야! 내 꼭 아웃시킬게, 민수 형! 기다려라! 아웃시킨 거보다 저가 문제가 아니야. 빨리 찾아야지. 저거 봐.
게리야, 우리 멤버들 있는 데로 갈까?
예, 형님. 예, 저 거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, 형님.
그래.
예.
아까 저 이름표를 일찍 떼줘서 잘못했어.
아닙니다, 형님. 실컷 쉬겠습니다.
그러면 가자.
예, 형님.
일어나.
같이 일어나는 거 아니었어요, 형님?
아니, 이거 네 거구나, 이거. 아, 이거 왜 떨어졌지?
이거 봐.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어. 게리가 어딘데? 여기지. 네 장이다, 네 장. 두 장만 찾으면 된다. 어? 지호가 또 저 위에서 어땠는데? 야, 여기 있네, 여기. 기회는 한 방에 돼. 뒤로 가서 민수 형 붙이기만 하면 돼.
형님. 저기, 형님. 저기, 형님, 그게 아니고, 형님, 그게 아니고.
이거 붙이려고 지친 척 하면서
아, 형님은 나이도 안 드세요?
집어.
예?
집어.
아, 이거.
집어.
알고 계셨어요? 옷 돌아간 거 알고 계셨어요? 아니, 옷 돌아간 거 알고 계셨, 아, 모르셨어요? 알고 계셨어요? 깜짝이야. 아, 형님 옷이 돌아간 거 모르셨어요?